바보 목수의 비밀. 경상도 경주 땅 대릉원 근처에 춘보라는 목수가 살고 있었습니다. 나이는 서른다섯. 본래라면 가정을 꾸리고 아이 둘쯤은 키우고 있을 나이였지요. 하지만 춘보는 여전히 홀로 살았습니다.
아이고야. 저 춘보 좀 봐. 솜씨가 저렇게 거칠어서야. 원, 저러고도 목수라고? 대패질은 또 얼마나 형편없는지.
마을 사람들은 춘보를 볼 때마다 혀를 찼습니다. 춘보의 솜씨는 마을에서 제일 형편없기로 소문났거든요. 집을 지으면 기둥이 비뚤비뚤, 문짝을 만들면 틈이 숭숭. 그나마 만든 것도 닷새가 멀다고 무너져 내렸습니다.
에이, 저 바보한테 맡길 바엔 차라리 내가 짓고 말지.
그래도 춘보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또 실수를.
언제나 허허 웃으며 미안하다 사과할 뿐이었지요. 그렇게 하루하루 연명하던 춘보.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춘보 그놈 밤마다 어디론가 사라진대. 혹시 도둑질하는 거 아닐까?
에이, 그 겁쟁이가 무슨? 마을 아낙네들의 수군거림. 하지만 누구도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바보 춘보가 무슨 큰일을 할 리 없다고 여겼으니까요. 한편 같은 경주 땅 양동마을에는 몰락한 선비 집안의 딸 혜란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혜란의 아버지는 본래 홍문관 교리를 지낸 학자였습니다. 하지만 간신배들의 모함에 걸려 관직을 박탈당하고 고향으로 내려온 지 십 년. 그 충격으로 병을 얻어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시게 되었지요. 아버님, 약 드세요.
음, 혜란아 미안하구나. 이 애비가 무능해서.
아버님, 그런 말씀 마세요. 혜란은 스물셋의 나이에도 혼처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역적의 딸이라는 소문 때문이었지요. 그녀는 날마다 바느질을 하고 약초를 캐며 아버지를 봉양했습니다. 고운 손은 거칠어졌고 윤기 나던 머리는 부스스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혜란 아씨, 댁에 계시오?
대문 밖에서 비릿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마을의 부자 송진사였습니다.
아씨, 문 좀 열어보시오.
송진사는 겉으로는 선비 행세를 했지만 실상은 고리대금업으로 백성들을 쥐어짜는 탐욕스러운 인물이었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혜란이 문틈으로 얼굴을 내밀자 송진사는 번들거리는 웃음을 지었습니다.
아씨, 지난번에 빌려드린 돈 기억하시오? 아버지 약값으로 빌려간 오십 냥 말이오.
혜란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 그게 조금만 시간을 주십시오.
시간은 무슨, 벌써 석 달이 지났소. 이자까지 합치면 백냥이오.
백냥. 평생 일해도 모으기 힘든 거금이었습니다. 제발.
방법이 하나 있긴 하오.
송진사가 한 걸음 다가섰습니다. 끈적한 시선이 혜란의 얼굴을 훑었지요.
내 첩으로 들어오시오. 그러면 빚은 탕감해 드리겠소.
뭐, 뭐라고요?
아씨도 알 거 아니오. 이대로 가면 아버지는 약도 못 구하고 집도 빼앗기게 될 것이오.
혜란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치욕스러운 제안이었지만 송진사의 말도 일리가 있었습니다.
사흘만 드리겠소. 사흘 후 다시 대답을 들으러 오겠소.
송진사는 그렇게 말하고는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그날 밤 혜란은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어찌해야 한단 말인가? 첩이 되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죽으면 병든 아버지는 어찌 될까요? 번민 끝에 혜란의 머릿속에 한 가지 생각이 스쳤습니다. 혼인. 그래, 혼인을 해버리면 조선의 법도상 남의 아내가 된 여자는 함부로 첩으로 삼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누가 나를 받아준단 말인가. 역적의 딸에다 가진 것도 없는 자신을. 그때 혜란의 뇌리에 한 사람이 떠올랐습니다. 바보 목수 춘보. 마을에서 제일 무능하다고 소문난 그 사람. 송진사도 그런 사람한테 시집간 여자는 탐내지 않을 것입니다. 좋아, 결심했어. 다음 날 아침 혜란은 춘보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똑똑. 저기 계십니까? 낡은 판잣집 문이 삐걱 열리더니 헝클어진 머리에 춘보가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누, 누구십니까?
저는 양동마을에 사는 혜란이라고 합니다. 춘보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마을에서 제일 고운 아씨가 왜 자기 집에?
혹시 집을 고쳐달라고 오신 겁니까? 아시다시피 저는 솜씨가 없어서.
아닙니다. 혜란은 깊이 숨을 들이쉬고 말했습니다. 저와 혼인해 주십시오.
네, 뭐라고 하셨나요?
춘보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혼인, 저, 저랑요?
예, 당장 오늘이라도 좋습니다.
저, 저는 아무것도 없는데, 집도 이 모양이고, 기술도 형편없고.
괜찮습니다. 제가 일하겠습니다. 그저 제 남편이 되어 주십시오. 춘보는 멍하니 혜란을 바라보았습니다. 눈앞에 여인이 무슨 사정이 있는 것 같았지만 그는 깊이 묻지 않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아씨를 지켜드리겠습니다.
순간 혜란은 춘보의 눈빛에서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평소의 멍한 눈빛과는 다른 깊고 단단한 무언가를. 하지만 그것은 너무 짧은 순간이어서 혜란은 착각이려니 했습니다. 그날 오후 마을 어귀에서 초라한 혼례가 치러졌습니다. 일배. 촌로가 외치자 두 사람이 절을 올렸습니다. 구경 온 마을 사람들은 수군댔습니다.
저 양반집 아씨가 왜 바보한테.
뭔가 사연이 있겠지.
그래도 저러면 평생 고생인데. 혼례를 마치고 춘보의 집으로 들어선 혜란. 그녀는 한숨부터 나왔습니다. 지붕은 구멍이 숭숭, 벽은 금이 가고 마루는 삐걱거렸지요. 내가 큰일을 저질렀구나. 하지만 후회해도 소용없었습니다. 이미 물은 엎질러진 것. 첫날 밤.
부, 부인. 저기.
춘보는 얼굴을 붉히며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편히 주무십시오. 저는 부엌에서 자겠습니다.
뭐라고요? 결국 춘보는 방에서, 혜란은 부엌에서 첫날 밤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부터 시작된 신혼생활. 혜란은 집안 살림을 꾸려나갔고 춘보는 여전히 형편없는 목수일을 했습니다. 여보, 오늘은 일 어떠셨어요?
아, 그게 또 기둥을 잘못 세워서 주인한테 혼났소.
그러셨어요. 매일같이 이런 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춘보는 다정했습니다. 혜란이 힘들어하면 등을 토닥여주고 아플 때면 약을 지어다 주었지요. 나쁜 사람은 아니야. 그냥 무능할 뿐이지. 혜란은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이었습니다. 혜란이 부엌에서 저녁을 준비하고 있는데 춘보가 나무를 패고 있었습니다. 평소처럼 서툰 솜씨로 낑낑대며 도끼질을 하던 춘보. 그런데 혜란이 잠시 고개를 돌린 사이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슥. 너무나 깔끔한 마치 칼로 두부를 자르는 듯한 소리. 혜란이 황급히 돌아보니 아름드리 통나무가 거울처럼 매끄럽게 쪼개져 있었습니다. 혜란이 놀라 쳐다보았지만 춘보는 다시 서툰 모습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으, 으차.
이놈의 나무가 왜 이리 안 쪼개지지?
방금 내가 잘못 본 건가? 며칠 후 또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혜란이 빨래를 하고 있는데 마당에 커다란 뱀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어머나!
혜란이 비명을 지르자 춘보가 황급히 달려왔습니다.
으악, 뱀이다. 무서워.
그런데 뱀이 춘보를 향해 달려들려는 순간 춘보의 손에 쥐어져 있던 빗자루가 번개처럼 움직였습니다. 휙! 뱀의 머리가 정확히 잘려나갔습니다. 혜란은 숨이 멎었습니다. 지금 뭐지? 하지만 춘보는 벌써 빗자루를 던지고 뒤로 자빠져 있었습니다.
으악, 뱀, 뱀이 죽었소. 무서워.
평소에 바보 같은 모습으로 돌아온 춘보. 하지만 혜란은 보았습니다. 뱀을 벨 때 단 한순간 춘보의 눈빛이 날카롭게 빛났던 것을. 이 사람, 뭔가 숨기고 있어. 그로부터 한참 후 송진사가 혜란의 혼인 소식을 듣고 발끈했습니다.
뭐, 그 계집이 감히 나를 속였단 말이냐? 예. 나리, 바보 목수한테 시집갔다고 합니다. 흥, 좋아. 그럼 다른 방법을 써야지.
송진사는 흉계를 꾸몄습니다. 며칠 뒤 관아의 포졸들이 춘보의 집으로 몰려왔습니다.
춘보는 어디 있느냐?
무, 무슨 일이십니까? 혜란이 황급히 나왔습니다.
경주 부사 나리의 명이다. 춘보가 목재를 훔쳤다는 고발이 들어왔다.
목재를 훔치다니요? 그럴 리가.
송진사 나리께서 직접 고발하셨다. 어서 춘보를 내놓아라.
송진사의 계략이었습니다. 춘보를 옥에 가두면 혜란은 자연스레 자신의 품으로 돌아올 것이라 생각한 것이지요. 저, 저기 있습니다. 구석에서 벌벌 떨고 있는 춘보.
나, 나는 훔친 적 없소. 정말이오.
시끄럽다. 일단 관아로 가자.
포졸들이 춘보를 끌고 가려는 순간
잠깐 서시오!
혜란이 앞을 막아섰습니다.
제 남편은 무죄입니다. 송진사가 거짓 고발을 한 것입니다.
뭐? 어디서 감히?
포졸이 혜란을 밀쳤습니다. 혜란이 비틀거리며 쓰러지려는 그 순간 번개처럼 빠른 손이 혜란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춘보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모습은 평소와 완전히 달랐습니다.
벌벌 떨던 눈빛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는 차가운 강철 같은 눈빛이 자리했습니다.
내 아내에게 손대지 마라.
목소리마저 달랐습니다. 낮고 무겁고 위압적이었지요. 포졸들이 주춤했습니다.
뭐, 뭐야 이 자식이. 감히 관의 포졸에게.
그때 말발굽 소리와 함께 한 무리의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무슨 일이냐?
우렁찬 목소리와 함께 나타난 것은 금군 복장의 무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선두에는 화려한 관복을 입은 중년의 사내가 말을 타고 있었지요.
나, 나리.
포졸들이 황급히 엎드렸습니다.
경주 판관 나으리께 옵서 납시였습니다.
경주 판관, 경주 지역을 총괄하는 고위 관리였습니다. 판관이 말에서 내려 춘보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소인 경주 판관 이정훈 대감마님을 뵙습니다.
뭐, 뭐라고?
주변 사람들이 모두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대감이라니? 바보 목수 춘보가. 목수 부부가 어리둥절한 가운데 판관이 품에서 비단 보자기에 싼 문서를 꺼냈습니다.
주상 전하의 밀지를 받들었습니다.
춘보. 아니, 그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평소의 어눌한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위엄 있는 선비의 모습이었습니다.
읽어라. 예. 좌의정 권세윤은 이 밀지를 받으라.
좌의정, 나라의 서열 이 위, 왕 다음 가는 권력자. 헤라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좌, 좌의정이라고? 판관이 계속 읽었습니다.
과인은 경상도 일대의 탐관 오리가 만연하다는 보고를 받았노라. 이에 좌의정 권세윤을 미행어사로 삼아 실상을 파악해 하노니 경주 판관 이정훈은 이를 보좌하라.
미행어사, 왕명을 받고 백성들의 실상을 몰래 살피는 암행어사보다 더 높은 지위의 특사였습니다. 춘보, 아니 권세윤 대감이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정훈.
예, 대감.
송진사를 당장 체포하라. 죄목은 무고, 뇌물수수, 백성수탈.
명을 받들겠습니다.
금군들이 우르르 송진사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헤라는 멍하니 남편을, 아니 좌의정 대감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혜란에게 다가와 부드럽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부인 놀라셨지요. 오랜 기간 속여서 미안하오.
네, 대감마님.
아니요. 나는 여전히 부인의 남편 춘보요.
그의 눈빛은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저녁 판관의 관사에서 권세윤 대감은 혜란에게 모든 것을 설명했습니다.
육 개월 전 주상 전하께서는 경상도 지역에 탐관오리가 만연하다는 상소를 받으셨소. 하지만 일반적인 암행어사로는 그 뿌리를 파악하기 어려웠지요. 그들은 미리 눈치채고 숨어버리니까. 그래서, 그래서 내가 바보 목수로 위장하고 잠입한 것이오. 아무도 의심하지 않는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으로 말이오.
권세윤은 지난 육 개월간 경주 곳곳을 다니며 백성들의 이야기를 듣고 증거를 모았습니다.
밤마다 사라진 것은 관아에 몰래 들어가 장부를 확인하기 위해서였지요. 부인을 만난 것은 예상치 못한 일이었소. 하지만 부인 덕분에 송진사의 실체를 확실히 알게 되었소. 부인이 아니었다면 그자의 만행을 알지 못했을 것이오.
혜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저는, 저는 대감님을 바보라고 생각했습니다. 무능하다고.
아니요. 부인은 나를 구해주었소.
권세윤이 혜란의 손을 잡았습니다.
비록 거짓 신분으로 시작한 혼인이었지만 내 마음만은 진심이었소. 부인 나와 함께 한양으로 가주시겠소?
혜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야말로 좌의정 대감의 부인이 될 자격이.
자격은 충분하오. 부인은 역경 속에서도 효를 다하고 위험한 순간에도 나를 지키려 했소. 그보다 더 큰 자격이 어디 있겠소?
두 사람은 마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다음 날 경주관아 앞마당에는 마을 사람들이 빽빽이 모여 있었습니다. 단상 위에는 송진사와 그의 앞잡이들이 죄인복을 입고 포박되어 있었지요. 권세윤 대감이 단상에 올랐습니다. 더 이상 누추한 목수옷이 아닌 화려한 정이품 관복을 입은 모습이었습니다.
경주 백성들이여 들으시오.
우렁찬 목소리가 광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나는 좌의정 권세윤이오. 주상 전하의 명을 받들어 이곳의 실상을 파악하러 왔소.
사람들은 숨죽여 귀를 기울였습니다.
지난 육 개월간 나는 바보 목수 춘보로 위장하여 이곳에서 살았소. 그리고 백성들의 고통을 직접 보고 들었소이다.
그러자 사람들 사이에서 감탄이 터져나왔습니다.
송진사.
권세윤이 포박된 송진사를 가리켰습니다.
네 놈의 죄목을 낭독하라.
그러자 판관 이정훈이 죄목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송진사는 고리대금으로 백성 삼십여 가구를 파산시켰으며 관아에 뇌물을 바치고 세금 장부를 조작하였고 양민의 딸을 강제로 첩으로 삼으려 하였으며 무고죄로 선량한 백성을 옥에 가두려 하였나이다.
대감, 정말 억울하옵니다.
송진사가 발버둥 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증거가 명백하니 변명은 필요 없소.
권세윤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저놈이 빼앗은 재산은 모두 백성들에게 돌려주고 저놈은 한양으로 압송하여 형조에서 엄한 처벌을 받을 것이오.
그러자 모여있던 백성들이 일제히 환호했습니다. 그동안 송진사에게 시달렸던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지요. 권세윤은 경주 판관에게 명했습니다.
앞으로 경주 지역의 세금과 행정을 바로잡으시오. 탐관오리가 다시는 발붙이지 못하도록 하라.
명을 받들겠습니다.
그리고 권세윤은 혜란의 아버지를 찾았습니다. 병상에 누워 계시던 혜란의 아버지는 급히 관아로 모셔졌습니다.
소인 한명섭, 대감마님을 뵙습니다.
권세윤이 직접 혜란의 아버지를 부축했습니다.
어르신께서는 억울한 누명을 쓰셨다 들었습니다. 제가 주상 전하께 직접 아뢰어 명예를 회복시켜드리겠습니다.
노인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십 년 동안 가슴에 맺혔던 한이 풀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며칠 후 권세윤 일행이 한양으로 떠나는 날이었습니다. 마을 어귀에는 온 동네 사람들이 나와 배웅했습니다. 대감마님, 안녕히 가십시오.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화려한 가마 안에는 혜란이 단정한 정장 한복을 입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곁에는 건강을 회복한 아버지도 함께였지요.
부인, 불편하지 않으신지요?
말을 탄 권세윤이 가마 옆으로 다가와 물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서방님. 아니, 대감마님. 혜란이 수줍게 웃었습니다.
부인, 우리 둘만 있을 때는 여전히 춘보라 불러주시오. 그 이름이 더 정답습니다.
네, 춘보 나으리. 두 사람은 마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행렬이 출발하려는 순간 한 무리의 사람들이 황급히 달려왔습니다. 예전에 춘보를 바보라고 놀렸던 동네 목수들이었습니다.
대감마님,
그들은 땅바닥에 엎드렸습니다.
저희가 눈이 어두워 대감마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죽을 죄를 지었나이다.
권세윤이 말에서 내려와 그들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일어나시오. 자네들 덕분에 내가 바보 행세를 제대로 할 수 있었소.
대감마님.
오히려 내가 고맙소. 자네들이 나를 진짜 바보로 여겨준 덕에 송진사도 의심하지 않았으니까 말이오.
권세윤은 품에서 은자 주머니를 꺼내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이것으로 작업장 도구나 새로 장만하시오. 그리고 앞으로 경주에서 제일 훌륭한 목수들이 되시오.
대, 대감. 이런 과분한.
받으시오. 내가 목수 춘보였을 때 신세진 것도 많지 않소.
목수들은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시 행렬이 출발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손을 흔들며 배웅했지요. 안녕히 가세요.
대감마님 만수무강하십시오.
헤란 아씨도 건강하세요. 가마 안에서 헤란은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고생만 가득했지만 운명의 반려자를 만난 소중한 곳. 그곳이 점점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아버님, 이제 한양에 가면 편히 사실 수 있어요.
그래, 다 내 덕분이다. 훌륭한 사위를 만나.
아버지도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로부터 석 달 후 한양 종로 거리에는 방이 하나 붙었습니다. 좌의정 권세윤 대감, 경상도 지역 탐관오리 일당을 소탕하고 백성의 원성을 풀다. 주상 전하께서 크게 치하시다. 사람들이 방 주변에 모여 수군댔습니다.
좌의정 대감께서 직접 미행어사로 나서셨다더군.
그것도 바보 목수로 위장하셨다지 않은가?
역시 나라의 기둥이시라니까. 궁궐 안 편전. 왕이 권세윤을 마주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경의 공이 지대하오. 경상도 백성들이 모두 경을 칭송하고 있소이다.
황송하옵니다, 전하.
경이 바보 행세까지 하며 고생한 것을 과인이 모를 줄 아시오?
왕이 미소 지었습니다.
다만 과인이 궁금한 것은 경이 진짜로 목수일을 하면서도 솜씨를 감춘 것이오? 아니면 정말 서툴렀던 것이오?
권세윤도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전하, 실은 제가 진짜로 목수 일은 서툽니다.
왕이 배를 잡고 웃었습니다.
경 같은 대신이 있으니 과인이 든든하오. 앞으로도 백성을 위해 애써 주시오.
명을 받들겠습니다.
그날 밤 권세윤의 저택. 혜란은 남편이 서재에서 책을 읽고 있는 모습을 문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화려한 관복을 벗고 편한 한복을 입은 그는 여전히 경주의 그 순박한 목수 춘보 같았습니다.
부인, 거기 계신 것 다 압니다. 들어오시지요.
어머, 어떻게 아셨어요? 혜란이 들어가자 권세윤이 자리를 권했습니다.
부인의 발소리는 제가 제일 먼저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혜란이 웃으며 남편 곁에 앉았습니다. 서방님, 가끔 경주에서의 날들이 그립지 않으세요? 그때가 더 자유로웠잖아요. 권세윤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그립기도 하지요. 하지만 그때 부인을 만났기에 후회는 없습니다.
저도요. 비록 바보 목수라고 생각했지만 그때의 서방님이 진짜 서방님이었다는 걸 이제는 알아요.
진짜 저라니요?
네. 권력도 명예도 다 버리고 백성을 위해 고생하신 분. 그게 진짜 우리 서방님이에요. 권세윤은 혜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부인 덕분에 제가 더 좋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달빛 아래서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가장 초라해 보이는 사람이 가장 고귀한 마음을 가졌을 수 있고, 가장 무능해 보이는 사람이 가장 큰 능력을 숨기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영웅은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지 않고 묵묵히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이지요. 권세윤 대감처럼 말입니다. 혜란 아씨처럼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용기 있는 결단을 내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를 믿고 아끼는 마음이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